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의식을 지배하는 사람, 무의식에 지배당하는 사람, 구스도 후토시라는 분께서 쓰신 책이거든요. 아마존 자기계발 1위 도서고요. 이 중에서 제가 괜찮은 내용들이 몇 가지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봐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소원을 이루어주는 역발상 방법이라는 내용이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자신이 지금 하고 싶은 일, 꿈, 목표를 머릿속에 떠올리고 그때 하지만 뭐뭐 할 수 없는 이유가 떠오르면 종이에 써본다. 예를 들어서 독립하여 사업한다. 하지만 돈이 없어서 할 수 없다. 라는 생각이 떠오른다면요. 하지만의 앞뒤 문장을 바꿔보라고 제안을 해요. 그래서 돈이 없어서 할 수 없다. 하지만 독립하여 사업한다. 라는 식으로 역발상을 하는 방법을 알려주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을 떠올리는 것과 동시에 하지만 이라는 사고가, 부정적인 사고가 생각이 떠오르잖아요. 그럴 때 앞뒤 문장을 바꾸면 마지막에 오는 것이 당신이 원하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독립하여 사업한다. 하지만 돈이 없다. 라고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르지만 그걸 오히려 역발상을 하면 돈이 없다. 하지만 독립하여 사업한다. 라는 긍정문으로 끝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의식 속에는 마지막에 독립하여 사업한다. 그 다음에 멋진 파트너와 결혼한다. 이런 말만 남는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한번 예시를 써봤거든요. 돈이 없다. 하지만 더 멋진 집으로 이사를 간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이제 다른 자기계발 서적 이런 데 보면 부정적인 것을 지우고 그다음에 할 수 있음에 집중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그 할 수 없는 것을 지우라고 하면 오히려 더 떠오르는 걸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코끼리를 떠올리지 마세요 하면 계속 코끼리가 생각나는 것처럼 할 수 없는 이유를 떠올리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발상을 반대로 해서 할 수 없는 이유를 앞에 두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무엇 무엇 한다 라고 그렇게 발상을 하라고 제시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굉장히 평소에 많이 쓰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쓰는 방법인데 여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신의 무의식을 의식하는 방법인데 우리가 보통 지금에 살아라, 현재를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우리가 보통 행하는 일들이 모두 무의식적으로 움직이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이를 닦고 옷을 입고 출근을 해서 똑같은 지하철을 타고 그리고 몇 번째 칸에서 환승을 해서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근데 익숙치 않은 일을 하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는 그 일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의식과 생각이 지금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뇌가 자극을 받으려면 그 지금 익숙한 일이 아닌 새로운 일들을 조금 조금씩 그러니까 행동을 옮겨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저자는 계속해서 변화하면서 사고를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인간은 습관적으로 행동하는 일이 많아서 사고를 컨트롤할 수가 없고 수많은 사람들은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히기 때문에 일정한 사고를 유지하는 게 어렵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으로 돌아가자, 지금을 살자라고 말하지만 그게 쉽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을 살기 위해서는 무의식을 의식해라. 아, 오늘도 일어나자마자 휴대폰 문자로 확인했네. 오늘도 어디부터 청소를 했네. 오늘도 또 이렇게 했네. 오늘도 또 베푸는 호의가 부담스러워서 또 거절해버렸네. 이런 식으로 무의식을 의식하는 거죠. 그럼으로써 생각은 지금에 머무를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운동할 때도 자주 쓰는 거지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오늘은 한 칸 뒤 차량에 타보세요. 지하철인데 차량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낯선 사람이 타고 있을 테고 처음 뵙겠습니다 하는 기분이 들면 긴장이 될 겁니다. 아무튼 습관적으로 행동하고 있다는 점을 깨닫고 아주 조금만 평소와 다르게 움직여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아침에 달리기를 하러 나가거나 하면 자꾸자꾸 다른 길로 가보려고 하는 거 아시죠? 막 돌길로 걸어가고 그 다음에 그 약간 울타리처럼 쳐져 있는 걸 넘어가기도 하고 이거는 제가 의식을 깨기 위해서 행동을 했던 건 아니고 그냥 좀 그러려고 했던 것도 있죠. 그러니까 늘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뭔가 자극이 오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자극을 주기 위해서 또 다른 길로 가보고 그럼 그날의 느낌을 생각해보고 이렇게 저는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이 방송 보시면서 느끼셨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평소와 다르게 한번 움직여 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전통 과자를 만드는 장인이 깔끔하고 빠르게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 달인들 보면 굉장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사실 습관입니다. 역시 습관. 근데 그것과 마찬가지로 평소에 몇 번이나 반복하는 생각도 말하자면 습관이라는 거죠. 걱정과 불안, 두려움이 있다면 그건 역시 습관. 이와 반대로 무얼 보던지 듣든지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건 역시 습관. 그러니까 습관에 의해서 모든 것이 성립이 되는데 그만큼 감정이나 생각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다 습관에 의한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또 방법을 소개해줘요. 소개를 해주는데, 근데 그러니까 인간이, 제가 그랬잖아요. 인간은 원래 게으른 존재다. 그게 왜 그러냐면 보시면은 습관 자체를 모조리 바꾸려고 하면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한 것도 사실이고요. 그리고 우리 몸은 우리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까지와는 다른 사고방식이 유입되면 무의식이 위화감을 느낀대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행동을 바꾸고 이제 그런 뇌에 이제 고정화되고 현상 유지를 좋아하는 뇌에 자극을 조금씩 준다면 이제 효과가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런 자극을 주면서 하는 것이 지금이라는 순간으로 현실을 되돌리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지금을 살게 된다면 과거에 얽매이거나 그다음에 미래에 대한 불안 같은 게 사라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제시하는 방법이 이게 있어요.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 행동이나 생각 등을 먼저 일단 깨닫는 거예요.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인스타그램부터 들춰봤네? 그렇게 하거나 그다음에 그렇게 하는데, 자, 그럼 눈앞에 있는 어떤 거, 핸드폰, 그다음에 뭐, 뭐, 뭐 이렇게 끝말잇기를 시작해요. 하는데 그 끝에 행복이라는 말로 끝나도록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신 이렇게는 하면 안 되죠. 수박, 박수, 수박, 박수 이렇게는 하지 말고 매번 좀 다르게 해서 행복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마지막에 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은 행복을 부르는 끝말잇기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하고, 제가 항상 I can do it, 나는 할 수 있어 그렇게 외치잖아요. 그거 역시 여기서 제시한 내용이 있더라고요. 앞에 보면 주먹을 들고 입꼬리를 올리면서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이렇게 하는 것도 무의식에 영향을 끼치는 거라고 여기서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또 간결하게 써진 책이라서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진짜 무의식 중에 하는 것들이 많아요. 보면 무의식 중에. 근데 그거를 의식하는 것이 지금을 사는 것이고, 지금을 사는 것이 바로 몰입이고 행복에 가까운 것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해로운 불안, 근심, 걱정, 죄책감 이런 모든 것을 떨쳐낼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성공, 행복, 그다음에 풍요 이런 모든 것에 가까워지고 스스로가 잘 치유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 그런 인간으로서 거듭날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의식에 관한 이야기 한번 소개해봐 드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역발상 같은 거 잘 생각하셔서, 우리가 사실 많이 핑계 대잖아요.
서핑하러 가고 싶어. 하지만 애들을 봐줄 사람이 없어. 애들을 봐줄 사람이 없다. 하지만 나는 올해 안에 올 여름에 서핑하러 갈 거야. 서핑하러 갈 수 있어. 서핑하러 간다. 라고 하면 방법이 눈앞에 나타나는 그런 현실이 눈앞에 나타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무의식을 활용해서 여러분의 생활도 잘 꾸려나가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방송 마치겠습니다.